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가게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전 서울 강서구에서 아쿠아티파니 강서 수족관을 하고 있는 한승호라고 합니다. 저희 주력으로 하는 거는 이게 이제 팔루다리움이라고, 이제 아래쪽에서는 물고기 키우고 위에서는 식물 키우는 이제 일종의 작은 정원 같은 거를 가꾸는 취미예요. 이 팔루다리움 수조 제작 판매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 수족관입니다.
진짜 그거 같아요. 뭐야, 계곡? 계곡 같은 데 가가지고 보고 있는 그런 느낌.
그렇죠. 네. 이 계곡 폭포를 모티브로 해서 만드는 거고요. 이건 이제 수초어항이고요. 지금 물이 좀 덜 차가지고 덜 예쁜데 정통적인 수초어항이죠.
아, 물을 더 채워야 돼요?
네, 보통 요만큼 채워 놓습니다. 가득 찬 게 이뻐가지고요. 이게 잔디밭 컨셉입니다.
안에 들어가 있는 그 물고기랑 사슴이랑 되게 여러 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여러 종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여기는 새우랑 이제 풀블랙 구피라고 구피 종류예요. 요 두 종이 메인입니다.
여기 새우 죽은 것 같아요.
그러네요. 이게 나이가 다 돼서 그렇습니다. 다 커가지고.
죽은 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건져주는 게 제일 좋고요. 요 정도 크기는 금방 이제 다른 새우들이 먹기도 하고요.
네.
초록복어라고 이제 기수지역, 민물하고 바닷물이 섞이는 구간에서 사는 복어고요. 키우는 난이도가 어렵지 않아서 많이들 키우고 있습니다.
크기가 되게 조그마네요.
네, 민물복어들이 좀 작습니다.
이건 독 없어요?
예, 얘는 먹으면 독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laughs> 그리고 또 이제 팔루다리움 수조인데 90cm짜리로 이제 조금 큰 거죠. 가정집이나 회사 로비에 제작해서 설치 나가고요.
일반인이 이렇게 꾸미기에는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그죠?
이제 직접 집에서 꾸미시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저희가 수업도 하거든요. 이제 원데이 클래스나 이틀짜리 수업으로 해서 만들어서 가져가시거나 주문 제작하거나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가격이 얼마씩 해요?
요 정도 크기로 맞추면은 안에 뭐 스타일이나 제품에 따라서 다른데 평균 한 150에서 200 사이 정도 듭니다. 요거 반만 하면은 더 훨씬 저렴해지고요.
아무래도 재료비가 좀 많이 나가긴 하는 거죠.
재료비랑 인건비가 많이 차지를 하죠. 요 수조는 이제 디스커스랑 엔젤, 남미 어종들이 메인인 수조고요. 이제 열대어의 황제라 그러죠. 디스커스. 좀 점잖고 좀 많이 커지는 게 특징입니다. 접시 모양으로요.
밥도 주는 재미가 있는 수조고요.
되게 여러 종이 있어요, 여기도.
네, 요건 약간 여러 물고기 보는 재미가 있는 수조죠.
이렇게 하면은 막 여러 종이 있으면 막 싸우고 그런 건 덜해요.
아, 이제 안 싸우는 종류들이 있어서 그걸 이제 섞어서 넣습니다.
어,
지금 여기서 일단 메인은 이제 디스커스, 요 접시 모양으로 동글 납작한 애들이 디스커스고요.
네.
그리고 요 친구들은 일렉트릭 블루 아카라라고 하는 시클리드 종류고요. 얘네는 조금 싸납긴 한데 그래도 순해서 잘 어울려서 삽니다.
음,
그 다음에 여기는 바브 종류, 잉어과고요. 이제 줄무늬 있는 애는 roseline barb, 요 눈에 마스카라 칠한 것 같은 애는 마스카라 barb예요.
음, 어,
요 친구는 엔젤이고요. 엔젤은 좀 비교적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어릴 때 키웠어요.
아, 네.
네.
얘가 좀 튼튼하기도 하고 멋지게 자라서 많이들 키우시죠.
그 구피랑 다른 건가요, 이게?
아, 네, 그쵸. 구피는 제일 흔한 열대어인데 성격이 좀 온순하고 이래서 이런 사이에서는 못 살고요.
네. 어,
여기는 이제 어느 정도 한성격 하는 애들이 들어가는 거죠.
한성격 해야 되는.
요즘 이제 가을 겨울에는 새우 많이 키우거든요. 여름에는 새우 키우기가 어려운데 이런 애들이 이제 새우 중에 좀 고급종이에요.
색깔이 되게 특이해요, 그죠?
예, 문양도 특이하고 하죠. Red Fancy Tiger라고 이제 관상용 새우 중에서 좀 고급으로 취급되는 애들입니다. 이쪽은 터키옥이라는 새우고요.
얘네들은 수명이 보통 얼마나 돼요?
한 1년에서 2년 사이로 삽니다. 대신에 새끼를 낳아서 유지가 되고요.
먹이는 어떤 겁니까?
먹이는 새우 먹이가 따로 있어요. 이렇게 주면은 애들이 막 모여듭니다. 친구가 그저께 들어와서 아직 밥 먹으러 안 올 수 있어요.
음,
얼굴을 좀 보여주면 좋은데. 옛날에 박수홍 씨가 키워가지고 OS 나오네. <laughs>
어,
아직 안 친해서. 친해지면 바로 오거든요.
네,
아, 여기가 이제 저희 그 팔루다리움 수조 중에는 제일 큰 수조고요.
네,
1m 50짜리.
음,
크기가 크니까 이렇게 디스커스 같은 거 키워도 예쁘죠.
네,
아, 이 친구는 철갑상어예요.
네.
이거 많이 커지는.
여기서 커져요, 이제?
네. 왜 캐비어 낳는 그런 <laughs> 철갑상어만큼 커집니다.
네. 음,
잘만 키우면요.
요거가 철갑상어가 진짜 상어가 아니라고 들었어요.
예, 맞아요. 진짜 상어는 아닌데 생김새가 상어처럼 생겨서 어떻게 보면 뭐 유통명이죠.
네. 음,
그리고 뭐 오히려 활동하는 거는 잉어처럼 이렇게 바닥에 있는 거 주워 먹고 그런 애들이죠.
이빨도 없네요, 그럼.
네, 이빨도 없어요. 그리고 이 비바리움, 요게 이제 개구리나 도마뱀 요즘 많이 키우시잖아요.
네네.
그래서 못 나오게 이렇게 닫아서 키울 수 있고, 안쪽에는 이렇게 생태계를 구성을 해주는 거죠. 그 생물에 맞게, 개구리에 맞게 꾸민다거나 도마뱀에 맞게 키운다거나.
아, 여기서 취급은 안 해도 이렇게 요것만 따로 이제 판매를 하신 거네요?
아, 네. 거의 주문 제작을 하고요.
네.
개구리 같은 경우에는 간혹 요청하시면 이렇게 가져오긴 합니다.
어허.
미리 말씀해 주시는 분에 한해서.
네네. 여기 자란가, 이거 뭐.
반수생 거북이고요. Eastern Painted라 그래서 이렇게 좀 비교적 작게 자라는 거북이 종류입니다.
음.
이렇게 거북이도 이렇게 팔루다리움 꾸며가지고도 많이 키우시죠.
아까 여기 가까이 가보니까 애들이 막 가까이 오려고 하더라고.
네. 아예 얘가 이제 사람하고 어느 정도 적응이 되면은 밥 달라고 오는 거예요. 이게 사람 적응이 잘 되면은 사람만 보면 옵니다.
안 물어요?
얘네는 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뭐 따끔한 수준이고요. 얼굴 만지면 무는데 거의 이렇게 안 물어요.
네네. 얘네는 기대 수명이 얼마나 돼요?
이제 가정집에서 키우시면 보통 한 15년, 20년 정도 키우시는 것 같은데 더 살 수 있습니다.
여기 새우도 또 다른 새우가 있어요.
아, 예. 요거는 좀 비교적 흔한 애들인데 이제 노랭이 새우라 그래서 노란색 새우죠.
아까 쟤네랑 해서 그 삼색으로 키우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네. 아, 괜찮죠.
<laughs> 네.
근데 새우들이 보통 이제 계열이 두 가지인데 빨강, 노랑 이렇게 단색깔 새우들이랑 저렇게 좀 알록달록한 애들이 있어요.
네.
쉽게 말하면.
음.
그래서 뭐 한 가지 한 가지 정도 섞어서 키웁니다. 단색깔 체리랑 노랭이 사이에서는 교잡이 돼서 새끼가 안 이뻐지거든요.
이게 그게 돼요?
네.
오, 바닥에 이제 붙어서 이제 먹는 애들은, 얘네들은 뭐 어떻게 분류가 따로 돼 있나요?
네.
뭐라고 불러요?
아, 이제 보통 통칭 청소물고기라고 부르거든요.
청소물고기요.
네.
네.
근데 이제 뭐 자세하게는 이름이 여러 가지 있는데 제일 대표적으로 키우는 게 요 안시. 얘가 이제 벽이나 돌 이렇게 붙어 다니면서 이렇게 빨아먹어요. 그래서 이끼가 많이 생기지 않게 해주고 없애주는 역할도 합니다.
음,
그리고 모래를 파헤치면서 모래 청소하는 애들도 있고요.
그 막 다슬기도 도와준다고 해요.
아, 예, 맞아요. 달팽이도 키울 수 있는데 청소 능력이 막 크진 않습니다.
방금 애가 1등이에요?
얘가 제일 1등이에요.
아,
이제 이 친구들은 제가 따로 분양하는 애들은 아니고 제가 키우는 애들인데 이제 테라핀이라 그래서 요즘 많이 키우시는 거북이에요.
음.
이렇게 물면 엄청 아플 것 같은데요?
얘는 물면 좀 아픕니다. 뭐 <laughs> 아, 피는 안 나는데 아프기만 해요.
조금 아픈 게 아니라 <laughs> 손가락 잘리는 거 아니에요? 네. 어,
이렇게 순해서 이렇게 물진 않아요.
아, 네.
사람도 잘 좋아하고요.
음, 어떨 때 물어요?
너무 오래 만지거나 예, 짜증나면 물겠죠.
네. 음,
오늘 방금 들어온 물고기들인데 이제 베타라고 해서 비교적 좀 작은 공간에서 이렇게 키울 수 있는 물고기고요.
네. 음,
왜 마트에서 흔히 컵에다가 이렇게 담겨서 키우는 거 보셨을 거예요.
네네. 조그만한 거.
예, 맞아요. 얘가 근데 폐호흡이 돼서 수면 호흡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수질도 크게 많이 안 타고 비교적 입문하실 때 좀 많이 키우시는 물고기 중 하나죠.
아, 이게 지금 그 밖으로 이제 보내는 친구들이 아니라, 아, 들어온 거 이제 바로 이제 놓으면 안 되니까, 그죠?
예, 오늘 들어온 거예요. 이제 그쵸.
응.
이제 온도 적응해서 이제 풀어주는 예정입니다.
오, 되게 꼬리가 엄청 화려하네요.
예, 꼬리가 이뻐가지고 많이 키우죠.
네. 이 친구들은 가격이 어떻게 돼요?
얘네는 15,000원부터 20,000원, 25,000원 요 정도 합니다.
가격 차이는 왜 있는 거예요?
이제 색깔이나 이제 들어오는 단가가 달라요. 색이나 꼬리 크기나 이런 거에 따라서요.
음,
종류도 여러 가지고요. 요것도 좀 특색이 있죠. 수반인데 아까 팔루다리움 개념을 접목해서 이렇게 물도 흐르고 식물도 키우고 할 수 있는 수반입니다.
이런 건 가격이 얼마나 돼요?
요 세트로 해서 한 33만원, 5만원 그 사이 정도입니다. 여기는 이제 제 소재 놔두고 판매하는 공간이랑 뭐 작업 공간이고요. 지금 정리를 좀 안 해서 좀 지저분한데 돌도 판매하고 제가 작업해서 나가기도 하고 하는 공간입니다. 나무나 이런 거 골라가실 수 있고요.
이런 걸 다 직접 어디 받아오신 거예요?
아, 그쵸. 다 수입이죠.
어,
이런 나무도 있고 이런 식으로 뭐 굵은 나무들도 있고 종류별로 있습니다.
가공하는데도 진짜 손이 많이 가겠어요.
아, 그쵸.
음. 이래서 인건비가 많이 <laughs> 나가는구나.
네. <laughs>
소품도 파시고 다 취급을 하시네요.
네, 기본적인 용품들은 다 갖춰놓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도 제 작업 공간인데요. 저희가 이렇게 의뢰 들어오면은 이런 식으로 돌을 깨서 붙여서 만드는 거예요. 돌끼리 붙여서. 그래서 모양 이렇게 내서 이제 출품하는 겁니다.
와, 아, 이걸 진짜 다 가공을 해야 되는 거구나.
그렇죠. 돌을 이제 징으로 깨서, 정으로 깨서 이제 모양 만들어서 붙이는 거죠.
네.
다 살아있는 거 아닌가요?
위에는 살아있는 거예요. 여기 철쭉 분재고요. 봄 되면 꽃도 핍니다.
우와, 우와. 가격이 비쌀만하네요.
그쵸.
네.
<laughs> 만드는데 거진 한 짧게는 일주일, 길게 걸리면 2주일, 오래 걸리면 한 달도 걸립니다.
네. 사장님 어떻게 이 사업 시작하게 됐어요?
아, 전 취미로 한 10년 정도 키우다가 이제 직원으로, 수족관 직원으로 일하다가 이제 차리게 됐습니다.
수익이 어떻게 괜찮은가요?
아, 수익이요? 수익은 사실 보통 뭐라고 말해야 될까? <laughs> 아주 높지는 않고요.
네.
일반 직장인보다 조금 더 버는 정도인 것 같아요. 동년배 나이대 중에서. 근데 이제 좋아하는 일 하니까 그게 메리트죠.
하루에 작업하는 시간이 얼마나 되세요?
하루에 작업하는 시간이 아침 9시 정도에 나와서 퇴근을 9시에 합니다.
음,
딱 12시간 정도 일하는 것 같네요.
음,
오전에는 주로 수조 이제 회사나 이런 데 납품 간 수조들 관리하러 다니고요.
어,
이제 12시부터 출근해서 매장 관리하고 그 다음에 주문 들어온 거 제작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도 이런 것들 배우시고
네. 아, 학교는 행정학과 나왔는데 전혀 다른 거 하고 있죠.
<laughs> 혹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저희는 이제 수조를 주문 제작하는 게 메인이거든요. 그거 말고도 이제 간단하게 입문하실 때도 차근차근 잘 알려드리니까 편하게 구경 오시거나 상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